오늘 영상에서는 3주 정도 충분히 사용을 해보고 이 제품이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 그리고 제 속눈썹을 변화를 시켜줬는지에 대해서 기록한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도움이 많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평소에도 저는 이렇게 인조 속눈썹을 자주 붙이는 메이크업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 원래 속눈썹이 상당히 많이 약해져 있어요. 그리고 메이크업을 할 때 본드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붙이고 또 메이크업을 지울 때도 자주 눈 주변을 비비게 되고 그리고 본드가 묻어있는 이 속눈썹을 당겨서 제거를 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원래 붙어있던 속눈썹도 자주 빠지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속눈썹도 굉장히 약해지고 그리고 한번 빠지니까 잘 안 나기도 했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속눈썹이 조금 더 건강하고 좀 탄력 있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그때 만나게 된 게 이렇게 이 제품들인데요. 특히 저한테 굉장히 많이 도움을 줬던 게 더래쉬 Enhancer for Gorgeous Lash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속눈썹 영양제, 속눈썹 세럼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이렇게 꺼내서 보통 아침에 발라주고 그리고 이제 세안하고 또 저녁에 자기 전에 한 번 더 발라주고 이렇게 해서 발라주고 있는데 그동안 이런 제품을 상당히 많이 만나봤었어요. 그리고 많이 사용을 해봤었지만 그렇다 할 결과를 많이 얻지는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 더래쉬 제품은 제가 한 달간 정말 꾸준히 써보면서 느꼈던 점이 확실히 속눈썹이 탄탄해지고 뭔가 좀 힘이 있어졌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던 제품이에요. 그거를 어디서 느꼈냐면 제가 마지막 날에는 면봉을 한번 올려봤거든요. 근데 비교를 해봤는데 처음 첫날 시작할 때는 이 속눈썹 위에 면봉을 올려도 축 처지는 거예요. 아무리 래쉬를 해가지고 올린다고 해도. 근데 마지막 날에는 충분히 발라주고 더래쉬 뷰러로 쫙 찝어서 올려주니까 얘가 딱 그 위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고 진짜 물개박수를 쳤었거든요. 사용하는 방법은 이 두 가지 다 어렵지가 않아요. 눈에 충분히 도포를 해주면 되는데 대신 이 제품을 사용할 때 제가 드리는 꿀팁이라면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듬뿍 올려서 마치 팩을 하듯이 발라주시는 방법은 조금 비추해요. 그렇게 바르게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화장을 할 때도 그런 눈 주변에 뭘 많이 바르게 되면 여기 눈물고랑 이쪽 부분에 많이 쌓이거든요. 근데 얘는 좀 눈곱처럼 끼더라고요. 이런 제품들은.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이 바르는 것보다는 적당량을 얇게 여러 번 코팅하듯이 발라주고 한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나눠서 발라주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더래쉬 인핸서 포 고저스 브로우 제품인데요. 이 브로우도 눈썹에 발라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제가 원래 눈썹을 워낙 많이 뽑다 보니까 이 눈썹 털이 자랄 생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앞부분 남아있는 데만 발라주고 있는데 확실히 이 부분은 좀 눈썹 결이 뭐가 좀 탄탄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확실히 발라준 쪽은 좀 더 건강하고 탱탱한 느낌을 주는 제품이더라고요. 눈썹에도 케어를 해주고 싶다라는 분들에게는 요거 갈색 케이스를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제가 완전 효과를 봤던 속눈썹에는 요거 회색 케이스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같이 사용해줬던 뷰러가 있는데요. 이 더래쉬 뷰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깜장 케이스라서 굉장히 시크한 매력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굴곡이 상당히 잘 맞았어요, 눈에. 딱 바르고 나서 이 뷰러로 컬링을 해주면 정말 약간 바짝 잘 올라가는 그런 속눈썹도 만들 수 있어 좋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한 달 정도 꾸준히 사용해보고 난 후 그 후기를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리뷰에서 또 이렇게 알차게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리뷰 많이 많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랑 구독하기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이바이!